다시 한번 Car Exterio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육 KGM 코란도 에스유브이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코란도라는 이름에 있어 중요한 진화를 의미하며 디자인, 기술, 그리고 전반적인 완성도 면에서 케이지엠이 얼마나 큰 발전을 이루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첫인상부터 이천육 코란도는 이전보다 훨씬 자신감 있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대담한 전면 디자인이 인상적이며 새롭게 설계된 그릴은 더 넓고 입체적인 형태로 에스유브이다운 가긴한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날렵한 엘이디의 헤드라이트는 전면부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보디체는 더욱 강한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정차 중에도 역동성과 힘이 느껴지며 새롭게 다듬어진 프런트 범퍼는 공격적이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공기 흡입구와 디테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스타일과 공력 성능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코란도를 컴팩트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천육 KGM 코란도는 스포티함과 실용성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룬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도어를 따라 이어지는 뚜렷한 캐릭터 라인은 차체의 역동적이고 근육질의 느낌을 더해주며 살짝 부풀린 휠아치는 트림에 따라 다양한 디자인의 새로운 알로이 휠을 감싸고 있습니다. 이 훅들은 차량의 자세를 더욱 안정적으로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고급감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roofline은 뒤쪽으로 부드럽게 떨어지며 스포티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실내 헤드룸을 충분히 확보합니다. 크롬 또는 gloss black window 몰딩과 roof rail은 디자인적인 포인트와 함께 실용성도 더해 액티브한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롭게 디자인된 엘이디 tail lamp가 적용되어 현대적인 lighting signature를 완성하고 시각적으로 차체를 더 넓어 보이게 만듭니다. 리어 범퍼는 더욱 깔끔하고 세련되게 다듬어졌으며 은은한 skid plate styling을 통해 도심형 에스유브이면서도 가벼운 오프로드 감성을 전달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천육 코란도의 눈에 띄는 변화가 바로 느껴집니다. 인테리어는 더욱 미니멀하고 운전자 중심적인 구조로 재설계되었으며 편안함과 사용 편의성, 최신 기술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뒤에는 대형 디지털 계기판이 자리해 주행 정보를 선명하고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대시보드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실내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 그리고 오타 업데이트를 지원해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은 더욱 정돈되고 고급스러워졌으며 소프트 터치 소재와 개선된 마감, 세련된 트림 디테일이 실내 전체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편안함은 이천이 KGM 코란도의 핵심 강점 중 하나로 일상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매우 적합한 에스유브이입니다.
새롭게 설계된 시트는 지지력과 쿠션감을 향상시켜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가족 단위 이동이나 여러 명이 함께 탑승할 때도 여유로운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성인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으며 평평한 바닥 구조는 공간 활용성과 승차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넓고 접근성이 좋아 일상적인 장보기부터 여행용 짐, 스포츠 장비까지 무리 없이 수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을 접으면 적재 공간이 더욱 확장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코란도는 전 트림에 걸쳐 탄탄한 구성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위 트림에는 실내를 환하게 밝혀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야간 주행 시 분위기를 살려주는 ambient light, 무선 스마트폰 충전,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듀얼 존 자동 공조 시스템 등이 포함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전과 운전자 보조 기술 역시 중요한 포인트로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비상제동, 후측방 교차 충돌 경고, 주차 보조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적용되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는 현대 운전자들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케이지엠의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이천육 KGM 코란도는 더욱 효율적이고 세련된 엔진 라인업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에 따라 개선된 가솔린 및 디젤 엔진이 적용되어 성능과 연비의 균형을 맞출 것으로 예상되며 친환경 트렌드에 발맞춰 하이브리드나 순수 전기 모델과 같은 전동화 버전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이러한 powertrain은 조용한 주행 감각과 부드러운 가속, 낮은 연료 소비를 목표로 하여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 잘 어울릴 것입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자동 변속기가 주를 이룰 것으로 보이며 일부 트림에는 항로 주행이나 악천후 상황에서 안정성을 높여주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제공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주행 감각 역시 이전보다 한층 더 세련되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보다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개선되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가볍고 정확하게 반응해 도심에서는 다루기 쉽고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여러 주행 모드가 제공된다면 운전자는 주행 환경이나 취향에 따라 스로틀 반응, 스티어링 감각, traction 설정을 조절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소음과 진동, 거친 느낌을 최소화해 실내는 더욱 조용하고 안락한 공간으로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십오 KGM 코란도 SUV KGM 코란도 에스유브이는 현대적인 외관 디자인, 편안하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실내, 효율적인 성능 옵션, 그리고 첨단 안전 사양을 고루 갖춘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도 세련됨과 신뢰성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을 겨냥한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심 출퇴근부터 주말 나들이, 가족과 함께하는 장거리 여행까지 새로운 코란도는 다양한 상황에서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육 KGM 코란도 에스유브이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Car Exterior에서 더 많은 자동차 콘텐츠를 만나보세요.